정부가 한동안 치솟는 기름값을 잡겠다며 지난 칠월 유류세를 법정 최고 한도인 삼십칠 퍼센트까지 내린 바 있죠. 그런데 실제로 기름값이 떨어졌다고 느낀 분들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유류세 인하분 반영이 제대로 안 된 게 아니냐는 불만이 쏟아졌는데요. 이런 논란이 불거지지 않도록 기름값 공개 범위가 확대됩니다. 김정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현재 대리점과 주유소가 판매하는 휘발유와 경유 가격은 한국석유공사 유가정보 사이트 오피넷에 공개됩니다. 하지만 정유사가 이들에게 판매한 가격을 알 수 없어 그동안 유류세 인하분이 시장에 제대로 반영됐는지 알기 어려웠습니다.
세율이 만약에 십 퍼센트 떨어지면은 세금 그, 그 가격도 십 퍼센트 떨어져야 되는데 그렇게 반영은 안 하는 것 같아요. 떨어지는 걸 별로 못 느끼겠는데.
앞으로는 정유사가 각 대리점과 주유소에 판매한 휘발유와 경유의 전국 평균 가격이 공개됩니다. 특히 주유소는 지역별 판매 가격도 의무 공개하도록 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이런 내용의 석유사업법 시행령 개정안을 오는 십일월까지 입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개정안에는 지역별 휘발유 경유 가격의 편차를 줄이기 위해 각 정유사의 전국 평균 판매 가격뿐 아니라 시도별 평균 판매 가격도 정부에 의무 보고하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오늘 전국 평균 휘발유 가격은 리터당 천칠백육 원, 경유는 천팔백삼십팔 원입니다. 이미 국내 기름값이 하락세로 돌아서 정부 대책이 늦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저희 주변으로 따지고 보면은 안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지금은 물가가 많이 떨어졌고 제품가도 조금 떨어지긴 했고 좀 늦었다는 부분도 있죠.
산업부는 매주 정유 주유업계와 점검 회의를 열고 기름값 안정을 위한 논의를 이어나갈 방침입니다. SBSBiz 김정연입니다.